자, 오늘은 운동하기 전에 해야 될 큰 일이 있는데 이게 바로 rack입니다. Rack. 이 rack을 이게 설치하는 게 또 일이거든요. 제 창고를 rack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조금 좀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좀 이따가 또 오늘 이 일차 운동해야 되니까 일단 rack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ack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rack을 설치해가지고 정리를 해야 되는데 한 번도 이런 걸 해본 적, 제가 어렸을 때부터 조립을 진짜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장난감 만들면 맨날 부서뜨리고 일단 완성품으로 사야 되는데 조립이니까 아, 이거 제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끄고 이거를 개봉해야 되거든요. 이거 설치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뭔가 지지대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에다가 그거를 해가지고 요거를 올리는 뭐 그런 역할인 것 같은데, 아, 이거 할 수 있을려나 모르겠네. 남자들 이런 거 요망 있잖아. 이런 거 막 조립해가지고. 나는 근데 이런 게 없어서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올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맞나? 다 끼웠다가 다시 하려면 존나 피곤한데 이거. 일단 한번 해볼게요. 근데 조립이 좋네. 그냥 조립이 쉽네. 와, 두 개만. 완성! 와, 씨. 여러분들, rack이 한 개가 완성이 됐어요. 그죠? 여기다가 한 개를 더 연결해 볼게요. 이쪽으로. 오케이.
아, 이거 불량품인데? 이거 불량품이다. 여기가, 여기가 이게 튀어나와가지고 안 들어간다. 항상 저 위에 꽂아야 돼. 오케이. 야, 씨, 벌써 설치 다 했는데? 이게 지금 이백 킬로그램 하중을 버틴다니까 제가 한 팔십 몇 킬로그램 나가니까 버티는지 확인해봐야겠다. 어, 이 벤치프레스도 할 수 있겠는데? 오. 와이씨. 이거, 이거, 이거 바로 구부러졌는데? 이 개씨. 오케이, good. Very good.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란 따란 따라다라 따라다라따. 자, 사 미터짜리 중량 rack. 따라란 따라. 요 옆에다가 하나 더 해가지고 저 길이를 빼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장난 아니죠? 정리하려니까 진짜 개판이죠? 옆쪽에도 하나 붙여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손 조심해야 돼, 손. 손이랑 자세가 잘 구부러지고 날카로워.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 still remember. Then I became a man, lost sight of who I am, but right in front of
Good! 완성! Mission complete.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다라따 따라다라. 지금 완전히 개판이네. 자, 요거를 두 개, 네 개, 여섯 개, 하나 더 넣을 수 있겠는데? 하나 더 넣고 이 미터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줄짜리로 세 개를 놓으면 수비 이백 박스가 넘게 올라가기 때문에 충분히 재고 관리가 가능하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아, 손가락이야. 자, 운동하러 갑시다. 자, 오늘 드디어 운동 뻔치 리부트. 자, 우리 구독자님께서 리부트라는 이름을 지어줘서 되게 멋있는 것 같아가지고 뻔치 리부트 콘텐츠로 정했고, 방금 rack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까지 제가 저기를 다 완전히 정리한 모습 싹 보여주면서 여러분들한테 어, 창고 싹 정리하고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 뻔치 리부트 이 일차인데 아, 했더니 힘이 다 빠져가 지금 또 다섯 시거든요. 아, 운동을 일 라운드 일 라운드만 해야 되는데도 힘들어. 그래서 오늘은 그래도 해야죠. 여러분들하고 약속을 했으니까 일 라운드 일 라운드 할 건데, 아, 하기 싫다. 하지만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은 샌드백은 스트레이트 위주로 한번 쳐볼게요. 스트레이트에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 깊게 쳐야 될 부분들을 말씀드리면서 스트레이트 한번 먼저 일 라운드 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오늘은 스트레이트 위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타트 버튼 누르고, 자, 이십 초 후에 시작입니다. 자, 오늘 쓰는 글러브는 제가 항상 트레이닝 때 쓰는 팔 온스짜리 글러브입니다. 팔 온스 글러브인데 저는 이게 물렁물렁 해가지고 정권에 맞는 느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것만 쓰는데, 여러분들도 너무 고온스만 쓰지 마시고 저온스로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해볼게요. 잽으로 재다가 다시, 잽으로 재다가 다시, 임팩트를 생각하면서 잽으로 재다가 잽으로 재다가 하체의 힘이 내 마지막 펀치로 터트린다는 느낌으로 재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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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체의 힘을 받아서 어? 자, 이 스트레이트를 칠 때는 오른손 항상 약간 올려놓고 왼손을 빼지 말고, 빼지 말고 그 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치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빼지 말고 그 자리에서 임팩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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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트. 슥슥 가다가 한 발 나가면서도, 앞발 나가면서도 한번 쳐볼게요. 바디로도 밀어도 탕 맞아요. 정권에 탕. 잽으로 거리 재고 잽보다 조금 더 긴 거리에서 박는다.
허리를 완벽하게 틀어준다. 강하게 틀어주면서 임팩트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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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일단 칠 거 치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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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자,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면 상대의 왼손 스트레이트를 맞추는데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내 ducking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죠. 앞으로 갔을 때 그대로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상대가 어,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서 주먹이 나올 때 맞아요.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그냥도 내고 가까워졌을 때 그대로. 이런 식으로 빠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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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지 말고 그대로 이런 식으로. 아, 일 라운드 했죠? 일 라운드 남았습니다. 오늘은 샌드백을 일 라운드 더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샌드백을 일 라운드 더 치는 걸로. 오늘은 샌드백을 좀 탄력 받으니까 탄력 받는 거 치면 돼요. 뭐 섀도우 샌드백이든. 자, 다시 스트레이트 원투로 해보겠습니다. 훅, 훅, 투까지. 응? 멀리서 안 받을 거리에서 하다가 뒷발 당기고 빵빵. 뒷발을 당겨요. 뒷발 당기고 빵빵. 이제 당기고 빵빵.
이 잽을 칠 때도 준비 자세 없이 이렇게 치는 사람 많아요. 이런 식으로 치는 사람 많거든요. 그게 아니라 그 자리에서 그대로 최대한 안 움직이고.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와, 왜 이렇게 안 끝나냐. 자, 멀리 있는 상대. 아, 이거 끝내고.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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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끝. 자, 잽잽 투를 멀리 있는 상태를 잽잽 투로 맞추는 방법. 이 정도 멀리 했을 때 잽, 잽을 던질 때 앞발만 나가서 잽하고 원투를 치려면 멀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멀리서 잽으로 상대 시야를 갈 때 뒷발이 붙어야 돼. 이런 식으로. 보세요. 뒷발을 붙여놓고 뒷발을 추진력으로 차야 되기 때문에 뒷발 위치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운동 여기까지. 아.
오늘도 해냈다. 오늘도 이 라운드 운동 해냈다. 이번 주 수, 목 이 라운드씩 하고 금요일 날만 둘둘 해야 되는데 둘둘 힘들 것 같으니까 한 개만 늘려서 삼 라운드 shadow 하나, 샌드백 둘 이렇게 늘리겠습니다. 아, 벌써부터 타협하면 안 되는데. 아, 여러분들 뻔치 리부트 많이 어, 앞으로 뻔치 번하는 모습 보여드, 보여드릴 테니 많이 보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규 콘텐츠로 곧 찾아뵐게요. 바이바이.
Is sitting under my tree. I think that my Christmas has died.